줄리아의 이태리 여행 마지막 편입니다. 하늘이 정말 맑고 화창한 날에 저희는 미리 예약해둔 꼬르테 파보네 와이너리의 와인 피크닉을 즐기러 출발합니다. 토스카나 지역의 특징인 사이프러스 나무를 따라 쭉 들어가니 꼬르테 파보네 와이너리에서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보이네요. 저희에게 와인, 물, 와인잔, 빵과 간단한 피크닉 음식이 들어간 피크닉 세트를 챙겨주셨어요. 눈앞에 펼쳐진 토스카나 와이너리를 바라보며 야외에서 와인을 즐기는 색다른 경험이 저희에게는 정말 인상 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와인은 피크닉에 어울릴 만한 가벼운 토스카나 로제 와인이었고요. 피크닉을 즐기고 나서 저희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와이너리를 떠나 시에나에 도착했습니다.
여긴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시에나입니다. 시에나.
와,
중세 그대로 그 건축 양식이 살아있는 그런 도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깜뽀 광장이라는 데 지금 갈 거고요. 그리고 대성당도 볼 겁니다.
네,
너무 느낌이 좋아요. 운치 있고. 시에나 여행 꼭 와보세요.
네.
자, 이제 정신 차리고 깜뽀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푸블리코 궁전과 높게 솟은 만지아탑이 보이고 넓은 광장을 중심으로 레스토랑과 커피숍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광장 중심에 13세기부터 500년 동안 주민들의 식수로 사용되었던 가이아 분수가 있고요. 현재 푸블리코 궁전은 시에나 시청사와 시립미술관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흰색과 검은색 대리석이 층층이 쌓인 형태의 아름다운 시에나 대성당입니다. 깜포 광장에 레스토랑들은 많았지만 관광객 위주가 아닌 진짜 이태리 가정식을 먹고 싶어서 찾은 트라토리아 빠페라는 레스토랑입니다. 정말 우연히 찾은 곳이었는데 저희 예상대로 현지인들이 많은 곳이었어요. 드디어 저희가 시킨 음식이 나왔네요. 이게 시에나의 전통 파스타라는데 우리나라 우동처럼 통통하게 생겼어요.
와인은 무슨 와인을 드시는 거예요?
하우스 와인인데요. 보여드릴게요.
Se no ce l'ho la fattoressa, che sono
병에 라벨이 없어요. 진짜 이 집의 하우스 와인입니다.
네.
스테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이번 여행에서 저 살쪄서 갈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네,
서울 가면 다이어트 해야지.
네.
여기 단면 보이시죠?
네, 아주 잘 구워진 것 같네요.
아, 네네.
음.
해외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쇼핑이죠. 토스카나에서 밀라노를 가는 중간에 있는 세라발레 아울렛을 들렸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명품샵이 입점해 있었고요. 사고 싶은 건 많고 지갑은 얇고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그래도 한 가지 마음에 드는 것은 구매했습니다. 여기는 아울렛 안에 있는 식당 중에 와가마마라는 아시안 푸드를 파는 레스토랑인데요. 교자, 팟타이, 고추장 rice ball, 한국식 바베큐 steamed bun을 주문했습니다. 근데 아시죠? 프랜차이즈 식당의 그 맛있는 듯 맛없는 듯 그런 평범한 맛이었습니다. 이제 밀라노로 향하는 길에 주유 때문에 잠시 휴게소를 들렸는데요. 생각보다 깔끔했습니다. 밀라노의 상징 대성당을 보러 왔습니다. 점점 가까워질수록 압도적 크기에 일단 놀랐고요. 대성당 앞에는 사진 찍으려는 사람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두오모 성당 앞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웅장한 성당이 두오모 성당인데요. 실은 앞에서 보시는 이 장면보다 뒤쪽이 엄청 더 길어요. 완전 커요. 지금 보시는 이 길은요, 저 두오모 성당에서부터 스칼라자까지 통해져 있는 중간에 갤러리인데, 프라다, 디올 뭐 이런 여러 가지 명품 샵도 있고요. 네, 여기는 브라레라는 동네인데요. 들어가는 입구예요. 지금 들리시겠지만 음악도 들리고 또 여기 예쁜 카페들이 엄청 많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저희 카페에서 한번 커피 마셔볼까요? 가겠습니다. 어서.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거의.
사람이 엄청 붐볐지만 다행히 야외 좌석에 자리 잡고 피자와 화이트 와인을 즐겼습니다. 자, 이제 너무 좋았던 이태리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면세점 쇼핑도 하고 비행기에서 기내식도 즐기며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한 이태리 여행 즐거우셨나요?